안녕하십니까.
이번 한국항공대학교 항공운항학과 제삼십이 대 학생회장 후보로 출마하게 된 십칠 학번 육십사 기 한주호입니다.
항공운항학과 제삼십이 대 부학생회장 후보 십구 학번 육십육 기 이재욱입니다. 이천이십 년 올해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학교에서 정상적인 강의가 이뤄지지 않고 여러가지 운항학과의 공식 행사들이 대부분 취소된 다소 아쉬운 해였습니다.
또한 항공산업이 어려움을 겪고 있어 항공운항학과 학우분들의 고민을 조금이나마 해결해드리고 올 한 해 학생회가 정상적으로 운영되지 못한 만큼 내년에는 저희 회장단 그리고 학생회 인원들과 더불어 학우 여러분에게 학교생활, 학업에 있어 도움이 되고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어수선해진 학과 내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특히 비대면 강의가 계속해서 진행되더라도 실천 가능한 공약들을 준비하였습니다.
저희의 첫 번째 공약은 비행교육원 카카오플러스 친구 운영입니다. 현재 항공산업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침체기를 겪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비행 실습을 위해 에이피피 울진 비행교육원에 입교하시는 학우분들께서 어떤 전형으로 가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학교에서 운영하는 한국항공대학교 울진 비행교육원의 경우 매년 학교에 방문해 설명회를 개최하며 학우분들의 궁금증을 풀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설명회가 개최되지 않을 시에는 학우분들의 고민이 더 깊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울진 비행교육원의 경우 직접적으로 연락을 취해도 공식적인 답을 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를 위해 저희는 매월 울진 비행교육원에 대해 궁금하신 사항들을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로 취합해 공식적으로 질문사항을 보낸 뒤 비행교육원 측에 정식 답안을 얻고자 합니다. 비행학교에 대해 궁금증이 가장 많을 삼 학년 학우분들을 포함해 일, 이 년 된 후 전형을 준비해야 하는 후배분들을 위해 조금이나마 궁금한 점들을 해소시키고자 이와 같은 방안을 생각했습니다.
저희의 두 번째 공약으로는 엠피씨 지원자들을 위한 멘토링 프로그램을 진행할 것입니다. 이번 이십 학번 엠피씨 지원자들은 학교에 오지 못함으로 인하여 원래 미리 합격한 엠피씨 선배들을 만나서 진행하는 한국사, 카이다 등의 시험을 다같이 보거나 모의 면접 등을 해볼 기회가 없었습니다. 저희는 새로 들어올 이십일 학번 엠피씨 지원자들과 이 학년 때 엠피씨 시험에 응시할 이십 학번 학생들을 약 세 명에서 다섯 명 정도로 그룹을 만들고 삼 학년 엠피씨 학생을 멘토로 하여 여러가지 중요한 요령과 한국사, 토익, 또 미리 준비할 것, 체력검사, 면접 연습을 도와 최대한 떨어지는 인원이 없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특히 떨어지는 원인 중 대다수를 차지했던 시뮬레이터 관련 교육을 하여 학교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최대한의 방안을 마련해 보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필기시험이나 면접에서 나오는 질문이나 토론 면접 주제를 꾸준하게 문서화시켜서 후배들한테 장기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세 번째 공약은 삼 학년 전공과목 절대평가 재실시를 건의하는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까지 항공운항학과에서는 삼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전공 과목에 한해 절대평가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이는 현재 상대평가로 바뀌어 시행되고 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조종사들의 취업 환경이 어려워졌고 그에 따라 항공사로 취직을 해야 하는 학우분들의 고민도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비행학교 전형 및 각종 필기시험 준비로 인해 걱정이 많으실 학우분들의 고민을 반영해 항공운항학과 교수님들께 절대평가 재실시에 관해 건의하고자 합니다.
저희의 마지막 네 번째 공약은 학생회를 개편하는 것입니다. 학생회를 크게 개편하여 더욱 원활하고 효율적이게 운영하겠습니다. 비대면 수업으로 학교에 오지 못하게 되더라도 선후배 간의 만남을 만들어 볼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다양한 활동을 학생회 회의를 통해 기획하여 진행할 것입니다.
저희는 코로나 종식이 불투명한 이 시기를 이겨내고 항공운항학과 학우 여러분들이 못다한 학교 생활을 즐기고 좋은 선후배 관계, 특히 앞으로의 진로와 학업, 그리고 정보 제공에 있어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